이번엔 에이아이 인공지능 교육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에이아이가 필요한 이유의 예시를 들어 동영상과 광고 등을 보여주며 아이들의 이해도를 높일 예정입니다. 그 후 에이아이 원리에 대해 설명을 해줄 예정이며 에이아이 활용 예시, 사진과 글을 통해 아이들에게 설명해 줄 예정입니다. 다음으로는 퀵드로우 체험을 할 예정입니다. 구글에서 퀵드로우를 검색하여 아이들이 실세, 실제로 사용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며 퀵드로우를 통해 다, 그린 그림과 다른 사람 그림을 비교하여 차이점이 뭔지, 어떻게 인식을 하게 되었는지 추측해보는 과정을 갖게 될 예정입니다. 그 후 워크시트를 이용하여 아이들이 직접 모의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과정을 체험하게 될 예정입니다. 이와 같이 진행될 예정, 예정이며 퀵드로우 프로그램은 다음과 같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퀵드로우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웹 화면과 타, 태블릿을 이용한 화면이 동일하여 웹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퀵드로우 프로그램에 들어간 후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퀵드로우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태블릿 바탕화면에 꺼내놓을 예정이니 빠르게 진행될 예정입니다. 제시어에 맞춰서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밑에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맞춰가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.
뭔지 알 것 같아요? 무릎 또는 신발.
제시어 여섯 가지 중에 맞추는 게 몇 개인지 아이들에게 질문을 해가면서 진행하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뭔지 알 것 같아요? 동그라미 또는 수박. 이제 알겠어요. 스테이크 맞죠? 이제 알겠어요.
여섯 개를 빠르게 그려나가겠습니다.
삼각형 맞죠? 뭔지 알 것 같아요? 깃발. 뭔지 알 것 같아요?
웹의 경우 목소리까지 나오는데 태블릿을 이용할 때는 소리를 꺼놓고 진행할 예정입니다.
정사각형. 이제 알겠어요. 감옥 맞죠? 뭔지 알 것 같아요? 정사각형 또는 신발 또는 모자 또는 여행 가방. 이제 알겠어요. 책 맞죠?
그린 그림이 마지막에 나오게 됩니다. 에이아이, 에이아이에서, 에이아이가 맞춘 그림은 네 개 정도 될 것이고 에이아이가 맞추지 못한 두 개의 그림이 있습니다. 에이아이가 맞추지 못한 그림을 클릭하여 다른 사람들과 자, 나의 그림을 비교하였을 때 에이아이가 맞추지 못한 이유를 찾아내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침대를 그렸는지 확인하여 에이아이에게 축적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에이아이가 맞춘 그림을 클릭하여 다른 사람들과의 그림을 비교하고 내 그림이 에이아이의 정보망에 일치하였는지 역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퀵드로우 프로그램은 이렇게 간략하게 진행될 예정이며 초등교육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과 토의 및 의견 나누기를 통해 더 많은 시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상 에이아이 초등교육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